성
오늘은 군대 게임을 할 겁니다.
해보도록
충성. 아, 성, 충성.
충성!
자, 오늘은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자, 군대 만드는 게임입니다.
중대다.
저렇게 앞뒤처럼 멋진 군사시설을 만드는 전설 게임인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플레이해갖고
맞아요.
이 검은 이거 로버스가 아니고 예전에 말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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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마도 알아요.
네.
근데 왜 4,000원이냐 나?
위로 나다. 저 갑자기 헬리콥터 생겼어. 네.
오씨, 등급.
나라 어디가 주자리야. 응? 주동님.
예.
응? 아, 아니구나.
쟤는 돈 왜 이렇게 많으세요?
이제는 트로피까지 생기네요. 트로피?
그러네. 트로피가.
Yes. 저는 좀 빨리빨리 만들어 갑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탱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 야, 튀어나온다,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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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전 빨리빨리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벌써. 하지만 풀지 못하는 숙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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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제는 뭘까?
제자님, 하지 마세요.
응?
안 그러면?
뭐야? 왜 나 총소리 나지? 에이, 설마.
어? 잠시만, 잠시만.
에이, 설마. 에이.
다시 놔야지. <laughs>
와, 깜짝이야. 와.
다시 놔야지.
아, 뭐 총소리가.
지금 어딨어, 얘?
나는 권총을 들었다.
나돈데.
소리가 와 이렇구나. 일단 돈이 책을 왜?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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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오씨.
저는 이제 밖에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건 뭐지? 뭔가 특별한, 뭐야? 얘들아, 제대로 잡으러 가자. 너 어딨어, 씨. 이 새끼야, 어딨어? 난 너를 잡으러 왔다. <laughs> 미안하대, 제전도. 나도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다네. 우리 3부 3조는 하기는 좀 그러고 우리 깐부 할래?
우리 깐부잖아.
내 준하나 깐부 안 하면 너 내가 이런 말하기는 좀 그러지만 미안해.
아, 돈?
죽여버릴 거다. 뭐야 이거? 최저야?
네, 저 벌써 요만큼 만들었습니다.
제자마! 아이씨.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아.
들어다니는 죽어버렸죠?
하지만 나 옛날에, 전 이거 옛날 크리스마스 때 했던
좀 했습니다, 영화는.
그게 있거든요. 짬밥이 있거든. 어차피 난 짬밥이 있어.
짬밥이요? 짬뽕?
네, 맞아요. 맛있어요. 존나 맛있어.
맛있어. 짬뽕 졸라 졸라 졸라. 람보다.
야, 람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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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빠빠빠.
안 돼, 이거 금지점이다, 이 새끼야.
응?
응, 어, 어, 아, 아, 아.
와, 버그가 일어났다.
놀아봐. 놀아봐, 이 새끼야. 야, 옛날부터 나 칼 전문이야, 이 새끼야. 아, 세풀이 사네. 아, 씨. 야, 칠호님! 도와줘!
아, 왜 걸리네? 어.
야!
어.
아, 치즈님이 결국 연기를 끊겼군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요?
여러분들? 아무리 최진호님, 아무리 그래도 탱크를 만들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당연히 탱크.
탱크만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탱크를 만들기 위한 돈을 모으겠습니다. 자, 돈이 얼마나 있을까, 제발.
제발.
3,000원, 2,000원, 아무튼 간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아주 제가 추천을 드려요, 제가.
맞아요.
이게 이 새끼야! 야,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자, 여러분들!
마무리!
제가 쟤 좀 잡고, 제가 쟤 좀 잡고 하겠습니다. 진짜 개짜증 나게 씨.
마지막에, 마지막 마무리 아니야.
야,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야, 마무리 전공이네. 야, 전공이야, 야. 전공이야. 나 300이 새끼야, 씨야!
죽지도 않았네.
여러분들, 이런 하찮은 게임은
하지 마세요.
아니요, 여러분들. 걔 정말 짜증나고 싶으면 하세요. 비밀타. 응? 비밀타임은 거기서 나와 이러는 분들 있겠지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일단 저 자식 좀 죽이고 갈게요. <laughs>
마무리하는 거야.
마무리 못하겠어요, 여러분들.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야, 너 일로 와봐. 화염방사기 어디서.
욕이 너무
아, 왜? 왜? 여러분들 안 빡치세요?
곧 끝나.
어, 알아요. 예, 저 근데, 아니, 어쩔 수 없구만.
패드.
저 자식은 제가 오늘, 아, 끝나고 죽였습니다.
끝나고 죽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고요. 그러면, 안녕.
빠이염.